맨시티의 킥오프입니다. 넬송 세메두 공 받습니다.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어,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메시가 움직입니다. 자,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전력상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잡아줘야겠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네.
이런 경기일수록 어, 더 집중력을 갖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하미레스인데요. 야, 슈팅 기회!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낮게 크로스 연결. 주심이 골문 앞을 가리켰습니다. 골킥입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줄 곳을 찾는 세메두. 제프리 콘도그비아. 공격수들의 김을 빼는 멋진 태클 보여줍니다. 캉테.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하미레스. 약간의 몸싸움인데요. 양측 좋은 공격입니다. 자, 세메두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중원에서의 공차단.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잘 끊어내고 공을 다시, 이 정도면 슈퍼 세이브죠.
야, 정말 좋습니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찬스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코너킥 처리되고요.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 이제 장지현 해설위원과 또 한번 함께 할 텐데 하프타임이 굉장히 짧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그 짧은 시간이지만 또 선수들은 또 많은 것을 바꿔서 새로 임하는 것이 또 후반전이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대로 슛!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공 나갔습니다. 자, 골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hirty-one, Lloyd Dyer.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찬스죠.
아, 멋진 돌파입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판단 좋았습니다. 열렸죠. 슛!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네, 뭐 창피할 정도로 좀 많이 벗어난 슈팅입니다만 그래도 저런 적극적인 시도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이래서 축구 모릅니다. 전력차가 큰 두 팀이었는데 오늘 막상 경기를 해보니까 두 팀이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상대 팀에 대한 약점을 철저히 공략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자신들의 단점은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야, 슈팅 기회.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정확한 크로스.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잡아놓고 슛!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허망한 슈팅입니다. 아, 그냥 공이 높이 뜨고 말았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하하, 정말 이렇게 중요한 찬스를 이렇게 허무하게 날리나요?
Going on now is number nine.
힘이 너무 들어갔습니다.